국내 완성차업계의 임금 단체 협약 협상이 순조롭게 마무리되는가 싶더니 기아 노사가 합의에 종지부를 못 찍고 있습니다. 평생 사원증이라는 걸 둘러싸고 말이 많다고 하는데 어떤 배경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김환진 기자.
네, 김한진입니다.
네, 우선 기아 노사가 뭐 순조롭게 협상을 끝내는 것 같아 보였는데 문제가 좀 있는 모양이죠.
네, 말씀하신 대로 무리 없이 타결을 이루겠다 싶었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기본급을 제외하고도 이천만 원이 넘는 금액의 역대급 잠정 합의안을 이끌어냈기 때문인데요. 상황이 예상 밖으로 흘러갔습니다. 합의안이 조합원 투표를 못 넘은 겁니다. 기아는 임금안과 단체협약안 투표를 따로 하는데 임금안은 가결됐지만 단협안이 부결됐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역대급 합의안이었던 데다가 앞서 현대차는 거의 같은 수준의 합의안이 가결이 됐는데 기아에서는 뭐가 문제였던 겁니까?
네, 현대차그룹 퇴직자들이 누리는 복지 혜택인 평생 사원증이 변수였습니다. 이십오 년 넘게 일을 하고 그만둔 경우 이 년마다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 차를 살 수 있는데요. 이 년을 타고 팔아도 손해는 안 보고 특히 중고차 몸값이 높아진 요즘 같으면 훨씬 이득이겠죠. 삼천만 원짜리 차를 만들어 팔면 이천사백만 원 가까이가 원가로 나가는 만큼 퇴직자 평생 삼십 퍼센트 할인은 지나치다는 지적과 또 고령 운전자에 대한 사회적 분위기 등을 반영해서 이번 임단협에서 회사 측과 노조 집행부가 해당 제도를 혜택을 줄이기로 합의를 했는데요. 눈에 띄는 부분은 현재 할인율이 현대차보다도 높다는 겁니다. 지난 이천오 년 기아가 인재 확보에 고삐를 죄는 차원에서 복지 혜택을 크게 늘렸던 배경이 있었는데요. 현대차는 임단협에서 기존 평생사원증 혜택을 유지하면서 기아가 만약에 이번에 줄이면 할인율은 같아지고 나이 제한이 생기고 주기가 늘어나게 됩니다. 나이가 많은 직원들은 이른바 차테크에 차질이 생기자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다만 젊은 직원들 사이에서는 당장 성과금을 받는 게 괜히 늦어진다는 불만도 나오고 있어서 노노 갈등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SBSBiz 김한진입니다.